100년 후에도 기억될 밥상머리의 가치입니다. 밥상머리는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공간이 아니라 가족 간의 소통과 사랑, 가치관 형성을 위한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대화와 경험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소중한 유산으로 남아 미래 세대에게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밥상머리가 남길 유산과 의미는 개인과 가정, 더 나아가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며 100년 후에도 그 가치는 여전히 빛날 것입니다. 밥상머리는 단순히 한 끼의 식사를 넘어 자녀에게 정서적 안정감과 삶의 지혜를 전하는 교육의 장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함께 나눈 웃음, 그리고 작은 실천들이 모여 자녀에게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자녀가 성인이 되고 자신의 가정을 꾸릴 때도 자연스럽게 이어져 다음 세대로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설명하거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몸소 보여주면 자녀는 이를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다음 세대에게도 전달하게 됩니다. 또한 다문화 이해나 윤리적 소비와 같은 현대 사회의 중요한 가치들도 밥상머리를 통해 자연스럽게 학습되고 습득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밥상머리는 단순한 일상의 한순간이 아닌 자녀의 인격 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키우는 중요한 기회가 됩니다. 특히 밥상머리에서 이루어지는 소통은 자녀에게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 등을 길러줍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다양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며 세상을 이해하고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는 과정은 자녀의 사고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왜 우리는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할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개선되었으면 하는 것은 무엇일까? 와 같은 질문은 자녀가 주변 환경을 깊이 있게 고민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자녀가 미래 사회에서 다양한 도전을 극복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필요한 역량을 갖추도록 돕습니다. 결국 밥상머리는 가정 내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중한 유산이 됩니다. 밥상머리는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밥상머리를 통해 자녀에게 전하는 사랑과 지혜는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아끼고 남기지 않는 것은 자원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메시지는 자녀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실천을 시작하도록 독려합니다. 또 부모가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며 겪었던 실패나 도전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진솔하게 공유하면 자녀는 어려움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밥상머리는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태도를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세계 각국의 음식과 문화를 체험하며 자녀는 자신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이를 통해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웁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에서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존중하며 융합된 음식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통해 자녀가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왜 우리가 특정 요리를 먹는지, 이 음식에는 어떤 역사와 문화적 의미가 담겨 있는지를 설명하면 자녀는 넓은 시야를 갖추고 글로벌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왜 우리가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환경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 이야기하면 자녀는 자신의 행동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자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자신의 가정에서도 밥상머리 문화를 이어가도록 하고 다음 세대로 이어져 오래도록 지속될 것입니다. 결국 밥상머리는 단순히 한 세대의 기억 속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후손들에게 건강한 가치관과 삶의 지혜를 물려주는 중요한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